어이, 삼관이.
야, 삼관아.
야, 허삼관!
허삼관이.
삼촌, 저 장가 가고 싶어요.
이 상관아, 뭐 이렇게 열심히 해?
더위 먹을까봐. 여기 냉면, 불고기. 어, 아우, 위험했어요 지금. 아유.
삼관이! 아, 지금 큰일 났어. 어? 아니, 동네 사람들이 쌍구가 하면서 그냥 웃고 난리야.
어떻게 뭐 세상 일 뭐 다 신경 쓰고 살아. 식사하고 가서 그냥 밥 가지고. 그럴까?
난 외모도 예쁘고 재주도 많으니까 당신은 참 복받은 사람이에요.
그럼.
일단 맛 좀 보세요. 백판요. 뜯지 마세요. 제가 키우는 거예요.
죄송합니다.
음. 만두를 내일 사시는 게 좋겠네요. 내일 만두가 먹고 싶을 것 같아요. 당신한테 시집 간다면 난 절대 이렇게 먹지 않을 거예요. 시집 간 후라면 결국 내 것을 먹는 건데. 아까워서 어떻게 그래요?
자, 사진 찍겠습니다.